오늘 하루도 말씀만 붙들어서 오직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은 예, 기도하시러 가셨던 산에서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었다. 그래서 변화산 사건이라 이렇게 통칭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예, 용모가, 그러니까 모습이 변화되고 어, 옷이 광채가 날 만큼 희어졌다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참모습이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빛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광채가 나고, 하나님이 이 몸을 입어 오신 그 인간의 모습이 하나님은 아니시잖아요. 이 모습이 원래 이제 참 예수님 하나님의 모습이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잠깐 드러난 거예요. 이 모습이 뭐 이렇게 뭐 빛이 나고 모습이 변하고, 이거는 예수님이 뭐 새로운 뭐 기적적 능력이 새로 생겼다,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 본래에 가졌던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 거죠. 이 변화산의 모습이 왜 나타났느냐? 바로 이전 사건이 베드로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십니다. 그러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하고 난 다음이잖아요. 제자들의 눈과 귀가 열려서 예수님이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할 것인지를 말씀하셨잖아요. 죽음과 부활을 예고하셨잖아요. 이 십자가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과 그리고 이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이 예루살렘을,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모습이 절망이라든지 수치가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다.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고 예루살렘으로 가시고 계신 것을 보여준 거예요. 직접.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그리스도인 것. 그래서 택함 받아 기름 부음 받은 종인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시각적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를 보여준 것은 율법과 모든 예언의 완성이 바로 이 예수님이시다. 이것을 보여주는 상징적 장면인 것이죠. 예수님의 이 모습, 이 복음의 핵심은 뭐냐? 고난을 우리가 생각하기에 피하는 게 상 같잖아요. 고난을 주십시오. 고난을 주십시오. 아, 이게 상이라면 사람들이 나에게 고난을 주십시오. 그렇게 하겠죠. 아니, 상 받기 싫어하는 사람 못 있겠어요. 그런데 이 복음의 핵심은 고난이 피하는 게 보상이 아니고 피하는 게 축복이 아니고 고난을 통과한 뒤에 나타나게 되는 하나님의 영광이 복음의 핵심인 거예요. 고난의 통과. 이 고난의 통과가 복음의 핵심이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졸던 제자들이 깜짝 깨요. 사실 뭐 베드로가 한 얘기죠. 여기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뭐 예수님을 위해서, 모세를 위해서, 베드로를 뭐 모세를 위해서, 엘리야를 위해서 그러는데 사실은 횡설수설하는 거예요. 이러한 영광스러운 모습을 본 적이 없어서. 아니, 사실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십니다. 이 일을 위하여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이렇게 뭐 거룩한 고백을 했다 해서 베드로가 어떤 시각적 정보를 얻었다 해서 그가 온전하게 되는 건 아니다. 그러한 장면을 목격을 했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예수님의 영광에 대해서 이러한 것을 목격했다 해서 베드로가 온전해진 건 아니고 그런 것을 보고 뭘 합니까? 횡설수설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구름이 그곳을 덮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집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져요. 이 하나님께서 너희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 이 들으라 당부하신 것은 들었으면 믿으라, 그리고 순종하라. 이 들으라의 이 쉐마라는 단어, 이 쉐마는 듣고 믿고 순종이 같이 있는 단어예요. 들음, 이 들었으면 믿어, 믿고 순종해, 그 말씀인 거예요. 이 복음은 말씀을 듣잖아요. 정보를 듣는 게 아니에요. 아, 나 몰랐던 건데 또 하나 정보를 또 알게 됐어. 정보를 다시금 머리에 입력하는 것이 아니고 들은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고 삶으로 이어지는 순종의 행위로 드러나고 이해되지 않는 십자가의 사건, 고난과 죽음에 대한 말씀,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길이며 그의 삶을 보고 듣고 믿고 너도 순종하라. 그의 말은 다 옳다. 이 말씀인 거예요. 이 변화산에서의 예수님의 영광의 모습은, 변화산은 늘 기도하는 곳이에요. 현실 도피를 위한 기도하는 것이 아니에요. 너무 괴롭고 어렵고 힘들어 도피하기 위해서 기도하러 가신 것이 아니에요. 세상에 드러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시는 거예요. 성도는 매일매일 부딪히는 것이 사실은 뭐 삶의 고난이죠. 십자가의 무거운 짐이죠. 삶의 무게이겠지요. 그렇지만 매일 무엇을 해야 하느냐? 말씀을 듣고 말씀이 내게 이루어질 것을 믿고 그 말씀이 내게 이루어짐으로 내가 삶의 순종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드러날 것을 믿고 각자의 삶을 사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삶이라는 거예요. 복음의 삶은 고난을 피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고 뭐 예배하고 봉사하는 게 이 현실 도피처가 아니잖아요. 고난을 이겨내면, 삶의 무게를 이겨내면, 이겨내면서 그것을 통과하면서 드러날 하나님의 영광이 복음의 삶이에요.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이 진리임을 믿고 오직 내 삶 가운데 그 들은 말씀을 믿어 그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 순종으로 드러나 그것이 예수 영광임을 고백하며 사는 것이 복입니다. 이 복을 이루는 한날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변화산 사건, 이것은 참 하나님의 모습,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이루실 이 땅의 영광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으며 순종하는 삶이 나의 삶에 각자 드러날 때에 곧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됩니다. 고난을 피하는 것이 보상이 아니라 고난을 통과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니 이 영광이 오늘도 나에게 나타나게, 그 나타남으로 하나님이 더욱 영광 받으시는 삶이 되어지도록 나에게 이 복음의 삶이 나타나 하나님의 영광이 내게 나타나도록 하나님 오늘도 인도하시고 그 복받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